안녕하세요. 나의 가는길 믿음과수원입니다. <laughs> 아유, 마늘을 드디어 캤어요. 마늘을 작년에 15접을 까가지고, 아니야, 이거 하랑 잠깐만 할머니 이거 하고, 까가지고 한 13접이나 12접 정도 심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유, 시간이 없어서 이거 뽑는 것도 못 찍고 이제 뽑아 와가지고 여러분에게 이거 저희 마늘을 수확한 거 보여드립니다. 굉장히 많죠? 한 13접 내지 14접? 14접은 안 되고요. 한 3접 정도 심은 것 같아요. 근데 올해 마늘이 대체적으로 잘 됐어요. 제가 여러 번 마늘을 심었는데 마늘 심은 중에 그냥 전체적으로 제일 올해가 잘 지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여튼 마늘은 제가 전문이 아니라 먹기 위해서 심고 또 우리 지인 몇 사람 요건 이제 좀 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좀 드리고 이제 그러는데, 어쨌든 <laughs> 마늘 농사 진 중에 그냥 제일 괜찮게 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늘을 뽑아서 오늘 이렇게 다 채취해서 이제 싣고 왔어요. 그래서 마늘 굵죠? 이런 것들. 근데 다 이렇게 굵은 건 아니고, 이것도 저희는 화학농약을 전혀 치지 않았어요. 그냥 사실 마늘은 그렇게 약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심어놓고 풀 관리만 좀 잘하고 하면 그냥 저희가 먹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은 굳이 여기에 농약이라든지 이런 건 굳이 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화학농약 이런 거, 농약 아니 어쨌든 한 번도 치지 않았으니까 어쨌든 올해는 그냥 대체적으로 마늘이 잘 되었다. <laughs> 크고 작고 한 세 가지로 나누기는 해야 하는데, 그래도 그냥 마늘 농사 진 중에 제일 괜찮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늘 오늘 뽑아서 채취해서 이건 이제 다 제일 큰 거, 중간 거, 좀 작은 거 그렇게 이제 분류를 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한 15접은 또 씨로 이걸 남겼다 올 가을에 또 씨로 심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남길 거. 이게 육종 마늘인데, 육종 마늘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 까가지고 금방 캐서 이렇게 좀 고추장 찍어 먹으면 괜찮아요, 맛이. 그래서 우리도 몇 개 찍어 먹었는데 이렇게 해서 마늘 <laughs> 많이 쌓여 있죠. 이렇게 마늘 농사를 푸짐하게 지었습니다. 이걸 이제 다 분류해서 갖다 걸어 놓고 이제 저희 지인 좀 뭐 달라는 분들은 조금 이제 드려야 되고 우리 먹고 여유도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늘 농사를 잘 지었다고 여러분에게 제가 봄에 마늘 이걸 심는 건 못 찍고 심어놓고 자라고 있는 모습은 제가 한번 올려드렸는데 이제 이렇게 다 채취해서 싣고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산더미처럼 왕창 싸놓고 이렇게 이거 이제 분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우리 애기가, 우리 손녀 애기 하나가 있는데 엄청 달라고 난리네. 그래서 오늘 마늘 농사 잘 지었다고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요. 오늘 이렇게 아이고 하랑이 놓으세요. 마늘 농사 오늘 잘 돼서 감사하고 여러분 또 감사합니다. 다음 것도 올릴게요.
나도 하고 싶다.